시간적으로 칠 일까지는 일 차적으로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단일화를 한다면 지금 경선 여론조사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
네. 네. 예.
최소한 일주일이 걸리니까.
네.
그럼 오월 십일일이 당, 그 대통령 후보 마-, 등록 마감일입니다.
예, 후보 등록일이죠. 예.
예, 그럼 언-, 언제 여론조사를 해서 어떤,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하면 룰이 필요하잖아요.
네.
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냐, 전부 국민이냐, 그것까지도 다 기구에서 정하라는 거죠, 먼저.
네. 음. 예.
그런 다음에 얘기를 해야지. 나보고 어떻게 하라냐. 결국 당신들 말을 하자면 내가 순순히 한덕수에게 자리를 내주라는 것밖에 더 되느냐.
아.
이게 국민의힘당이지 한덕수당이냐고 말, 말, 말까지 하셨어요.
음. 아, 그렇군요. 그래서 그 말이 나온 거군요.
네네네.
근데 권, 네.
아니 지금 모든 권한을 대통령 후보에게 줘서 대통령 후보 측에 있는 라인이 이제 본 선거 캠프가 되어서 지금 모든 당이 도와야 되는데 왜 지금 바깥에서 한 번도 우리 국민의힘당에 들어온 적도 없는, 우리 당에 기여한 적도 없는 사람을, 그 사람을 차출해서 후보로 내세우겠다는 이 비열한 조직이 우리 국민의힘에 있다는 거죠.
네. 네.